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12 중에 하나인 가룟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여쭈하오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 기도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에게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밤을 보내시는 장면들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 말씀이 시작되는 시간적 배경이 어떻습니까? 1절 말씀과 같이 유월절의 기간 중 무교절에 해당하는 기간입니다. 유월절은 출애굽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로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매우 뜻깊고 중요한 절기입니다. 유월절은 유대력으로 정월인 니산월 14일 저녁에 4일 전부터 준비한 1년 된 흠없는 양을 잡아 그 고기를 구워 무교병 그리고 쓴 나물과 함께 먹었습니다. 출애굽 당시 하나님께서 내리셨던 그 10번째 재앙, 첫 번째 난 것들의 죽음에서 구원받은 그날을 기념하는 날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리고 무교절은 14절 저녁에 행한 유월절 예식을 마치고 난 다음 날 15일부터 그 15일을 1일로 하여 일주일간 무교병을 먹으며 출애굽 당시와 같이 발효하지 않고 또 특별한 처리를 하지 않은 그 빵을 먹으며 기념하는 절기였습니다. 그래서 15일을 포함한 그 일주일, 곧 21일까지 지키던 절기입니다. 그래서 누가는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라는 표현을 함으로써 마치 한 절기와 같이 기록한 것이죠. 이는 유대인들이 흔히 생각하듯이 두 기념일들은 이어지는 연속성으로 인해 한 절기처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1절부터 3절까지의 표현을 보면 조금 특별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1절 말씀을 통해서 현재 시간적 배경을 설명하고 있으며 2절 말씀을 통해서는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의도를 명백하게 가지고 있다는 것, 언제든지 시행하려고 기회를 엿보고 있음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3절 말씀을 보면 가룟 사람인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갔음을 기록합니다. 앞선 누가복음 4장 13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본절에서 이 누가복음 4장 13절에서 우리말로 얼마 동안이라 번역된 헬라어에 담긴 의미는 직역하자면 때가 올 때까지라는 의미가 담긴 전치사구입니다. 즉 사탄이 시적절한 때가 올 때까지, 결정적인 시간이 도래하기 전까지 물러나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하시는 그동안 사탄의 권세 및 어둠의 권세는 항상 예수님을 대적했고 실제적인 모습 또는 영적인 어두움으로 예수님의 그 일들을 훼방하기를 또 방해하기를 반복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인 가룟 유다에게 얼마 동안 물러나 있었던 사탄이 찾아와 들어갔다는 것을 기록했다는 것은 지금이 바로 그 시적절한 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원 역사가 결정적으로 완성되고 온전히 드러날 그때라는 것을 지금 누가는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서도 기록하였듯이 예수님께서는 적극적으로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가셨던 것이며 제자들보다 앞서 올라가셨다는 것을 기록한 것이죠. 여기서 한 가지 오해를 피해야 합니다. 마치 잠시 동안 떠났다가 시적절한 때에 찾아온 사탄의 모습이 적극적이며 능동적인 모습처럼 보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 표현들은 하나님의 섭리는 여전히 진행 중이며 그에 따라 그 사탄의 권세가 사용되고 있음을 드러내고 있는 표현인 것이죠. 이 땅의 역사 모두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지금 기록자인 누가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표현인 것입니다. 이에 따라 가룟 유다는 종교 지도자들과 결탁하고 예수님을 팔아넘기기로 계약합니다. 그리고 7절의 기록을 보면 드디어 유월절이 다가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을 지내시기 위하여 준비하도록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장소를 제공받을 수 있는 일들을 명하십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성내로 들어갔을 때에 집주인을 만나고 예수님과 제자들이 유월절을 저녁을 보낼 수 있는 장소를 제공받습니다. 이 또한 무엇을 나타내겠습니까? 모든 것을 아시고 예지하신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심과 동시에 유월절을 보낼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하는 사람이 준비되었다는 것, 제공받는 모든 장소가 하나님의 섭리로 예비되었다는 것을 지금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앞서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갔다는 3절의 말씀처럼 흉악한 사탄의 계략이 지금 진행되고 있지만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계획 또한 지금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음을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드디어 한 집에 들어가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나누십니다. 유월절 식사 준비가 모두 끝난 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6절 말씀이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정리하자면 하나님 나라에서 유월절이 이루어지기까지 다시 먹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신 말씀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에 몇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께서 이제 곧 맞이하실 이 십자가 사건 이후로는 이 땅에서 유월절을 맞이하지 않으실 것이라는 그 뜻. 둘째로, 구약에서 선포된 유월절의 의미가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으로 이 성찬으로 확대될 것이라는 의미. 셋째, 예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그날, 천국 잔치가 열릴 바로 그때를 의미한다라고 해석하는 견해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이 중요한 핵심들은 완성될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질 온전한 유월절 그 잔치를 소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8절 말씀을 통해서도 이러한 의미들은 더욱 분명하게 깨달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는 떡과 포도주를 함께 나누시며 나를 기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성찬을 제정하시는 순간이죠. 예수님의 무엇을 기념하는 식사 자리가 되는 것입니까? 떼어주시는 떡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떡을 떼어주시는 이 모습을 통해 예수님께서 직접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화목제물이 되심을 가르쳐 주십니다. 제물이 부위별로 나누어지듯이, 떡이 찢겨 떼어지듯이 예수님의 몸도 찢겨 죽음을 당하실 것을 지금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행하며 예수님을 기념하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음식을 잡수시고 잔을 나누시며 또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곧 예수님께서 화목제물이 되셔서 죽으시며 흘리시는 그 피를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앞서 구약 백성들과 맺으신 하나님과의 언약이 분명하게 연상되는 장면입니다. 출애굽기 24장 5절부터 8절에 기록되어 있듯이 짐승을 통한 화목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며 그 짐승의 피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장면들이 기록됩니다. 특별히 출애굽기 24장 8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통한 속죄함을 약속받았습니다. 그러나 짐승의 그 피는 온전치 못한 속죄의 효력을 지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들과 맺으실 새로운 언약을 준비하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화목제물이 되어주신다는 점을 가리키시며 언급하신 표현이 바로 예수님의 피로 세우는 새로운 언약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즉 시내산에서 택한 백성들과 맺으신 그 언약을 온전한 속죄가 담긴 언약으로 새롭게 갱신하시는 아주 중요한 순간이 지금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찢기심과 죽으심, 그로 인한 피 흘림은 택한 백성들에게 새로운 언약의 증표가 된다는 것입니다. 곧 온전한 죄 용서, 완벽한 제사가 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지금 가르쳐 주시며 또 제정하고 계십니다. 성찬을 시행할 때마다 이 놀라운 언약을 떠올리도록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베푸신 자비와 긍휼, 하나님의 거룩과 그 공의를, 정의를 성찬을 거행하며 눈으로 보고 또 그 은혜에 실제로 깊이 잠기며 삼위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 시간이 된다는 것을 이 성찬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가르쳐 주시며 기념하도록 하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이 성찬, 예수님을 기념하게 하신 이 성찬은 매우 독특합니다. 보통의 인간은 살아생전 자신이 행한 업적 및 과업을 기념하기를 원합니다. 그 일들이 오래 기억되도록 기념비를 세우거나 건축물을 세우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성찬은 어떻습니까? 모두가 끝이라고 생각하는 그 죽음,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 죽음을 기념하도록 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그 죽으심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죽음과는 전혀 다른 죽으심이죠. 왜 늘 이 죽음을 기념해야 합니까? 예수님의 죽으심에는 참 생명과 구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잊어서는 안 되는 진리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사람과 택한 백성들의 사이에서 맺어지는 새 언약을 증표하기 때문이죠. 또한 성찬을 시행함으로 삼위 하나님과 풍성한 영적 교제와 은혜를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으로 우리는 분명히 확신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과 죽으심, 부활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원의 역사이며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진행되었다는 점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진리와 은혜를 오늘날도 시행되는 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는 누리고 또한 늘 체험하는 것이죠. 이 진리와 은혜를 확신한다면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담대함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첫째, 예수님을 통한 구원은 무오하며 절대 불변하다는 담대함을 우리는 다시 한번 얻게 됩니다. 둘째로, 구원에 대한 담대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하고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담대함 또한 얻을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들을 계속해서 살펴보면 하나님 나라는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으며 오히려 점점 더 완성되어 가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결국 사탄의 권세, 어둠의 권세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결정적인 순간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영원히 패배하게 되죠. 우리 성도 여러분, 성자 예수님을 통해 베풀어 주신 구원과 참 생명을 이 땅 평생에 풍성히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서 살펴본 성찬의 의미와 은혜를 우리 교회에서 시행하는 모든 성찬의 시간 가운데 풍성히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도가 하나 되는 유익을 체험하는 우리 흥덕향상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는 믿음과 건강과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독생하신 아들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백성 삼아 주시며 자녀 삼아 주셨음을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그리고 담대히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예수님을 통해 제정하신 성찬의 의미를 매일 묵상할 뿐만 아니라 늘 우리 교회에서 시행할 성찬의 시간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깨어 기도하는 교회, 늘 깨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의 모든 가정, 모든 성도들을 능력으로 붙들어 주셔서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고 소망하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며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시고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믿음을 잃지 않도록 항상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루를 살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필요한 은혜들을 부어주시어 육체와 영혼을 회복하여 주시고 각 사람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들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오며 우리의 참 생명과 부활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